권혁성 원장의 한방톡.
한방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혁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유경입니다. 선생님, 오늘의 주제는 천식입니다.
네.
네. 어, 사실 저는 조금 약간 무식한 얘기인데 제 주변에 천식 환자가 없어가지고 천식은 이제 뭐 결핵 이런 것처럼 사라지고 있는 병이라고 알고 있었어요.
네. 어, 네네.
근데 이제 선생님이랑 이제 프리뷰를 하면서 천식 환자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laughs> 이야기를 듣고 아, 그렇구나.
네. 네. 아이를 어, 빨리 낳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죠.
아이들이 천식 환자가 많아요.
아이들이 이제 감기 걸린 뒤에 천식 막 쌕쌕거리는 소리 나고 이러면 엄마가 막 굉장히 긴장하거든요.
음, 네.
막 숨차하고 그런 경험을 하시는 경우 소아과 갔는데 청진하더니 어, 천식기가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어머니 또 긴장하고 그렇습니다.
음. 아니, 뭔가 천식이 이름이 되게 무섭게 생긴 것 같아요. 뭔가 피를 <laughs> 토해야 할 것 같은.
어, 그래요?
아, 근데 저, 증상이 어떤 건가요, 천식이?
어, 네. 어, 네. 천식이 이제 우리가 천식 이러면 어, 어르신들은 굉장히 혼돈해요. 어, 천식이라면 나 천식 있어요?
음,
그러면은 진짜 천식이 아니야. 기침한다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천식이라는 정확한 용어는 어, 이제 병원에서 기침할 때는 우리가 그냥 해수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해소, 해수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네네.
정확한 한자로는 해수라고 하는데 해수는 어, 기침하면서 가래가 있다.
음,
가래 숫자거든요.
음,
기침하고 가래가 있는 걸 해수라 그러고요.
네.
거기에다가 숨이 차다 그러면은 천증이라고 그래요.
천증.
예.
네.
이제 기침하고 가래하면서 숨이 차다.
음,
대부분 이제 기침하면서 기침 여러 번 하면 숨이 차잖아요. 그러면 어, 천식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진정한 의미의 천식은 기침하고 숨이 차면서 가래도 생기고 목에서 쌕쌕거리는 소리나 삐삐거리는 어 뭐죠?
네. 네네. 네. 아,
그 피리 부는 소리 같은, 그래 기관지가 좁아져서 이제 우리가 흡기는 되는데 배출될 때 이렇게 공기가 왜 흡수 흡입할 때는 확 들어가거든요.
아, 음, 네. 음,
근데 배출될 때는 서서히 나온단 말이죠.
음,
그때 기도가 폐색돼 있으면 기도에서 이렇게 피리처럼 떨리는 소리가 나서 쌕 그런 소리나 삐삐 같은 소리가 나요.
음,
그런 천명음이 들리는 거를 천식이다라고 진단을 합니다.
음, 소리가 중요하군요.
그렇죠. 그런 소리가 나는 것.
음,
한번 경험해 본 사람은 아, 이게 천식이구나 알게 되죠.
음. 음, 기침도 일반 감기 걸렸을 때 하는 기침과 좀 다른가요?
어, 예, 다르죠. 왜냐하면 일반 감기는 그냥 이제 가래를 받는 그런 기침이지만 이거는 어, 발작적으로 또는 반복적으로 그리고 또 어떤 때와 장소에 따라서 어, 뭐 꼭 그 추운 데 가면 또는 먼지가 많은 곳에 가면 그런 특정한 소인에 의해서 발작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막 발작적인가? 음, 음, 네네. 네. 천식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천식 유병률은 점점 증가하는데 어, 전 세계 한 삼억 명, 그러니까 지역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지만 한 십팔 퍼센트 정도까지 천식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네. 음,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인구의 한 십삼 퍼센트 정도가 천식을 앓고 있다라고 보는데, 우리가 사망하는 이유를 보면 숨 못 쉬어서 죽거나 그 다음에 심장이 안 뛰면 죽잖아요.
음, 네. 심정지. 네.
그죠? 그래서 이제 천식이라는 병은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그래서 이게 더 오래되거나 더 만성으로 빠지면 씨오피디라는 만성 폐색성 폐질환으로 빠지게 되면 그걸로 사망하는 경우가 더 많이 생기게 되죠.
음, 음. 아, 사망까지 갈 수 있는 병이군요.
어, 그렇죠. 이제 더 위중해서 씨오피디까지 진행이 되면 어, 그런 병이 어, 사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유병률이 높아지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뭔가요, 선생님?
어, 그렇죠. 예전에 그 알레르기 질환, 아이 아토피 이야기하면서 유병률 증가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여, 특히 이제 영유아기에 어, 이제 천식 환자들이 좀 옛날보다 늘어나게 된 감기 걸리면서 이유는 어, 감염 질환이 감소했기 때문이라고 봐요.
네. 네네. 네네. 음,
그래서 감, 감염이 잘 일어나지 않고 미리미리 항생제를 쓰면서 예방하고 예방접종하고 이러면서 감염이 잘 일어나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제 알레르기 반응을 억제하는 게 이제 티에이치 원의 면역 체계가 어, 자극이 되지 못해서 티에이치 투가 활성화됨으로 이런 알레르기 질환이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감염이 많이 생긴다, 감기를 한 번씩 잃는다라는 거는 꼭 나쁜 의미가 아니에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감기에 잘 걸리면 어, 이런 알레르기 질환도 줄어들 뿐만 아니라 암 같은 질환들도 오히려 줄어들 수 있다는 보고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내 면역 체계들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 뭐 내가 감기 한 번씩 앓고 지나간다라고 하면은 너무 슬퍼하지 말고 나의 또 면역 체계를 또 한번 새롭게 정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네. 아니, 이, 그, 감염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질병에 걸린다. 요런 게 저희 방송하면서 몇 번 나왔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지난번에 잠깐 다뤘었던 아나키도 사실 이런 맥락에서 시작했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맥락에서 시작된 거고, 그렇지만 예, 그 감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맞는 예방 주사에 음모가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서 그 음모론이 확산되고 있는 거죠.
근데 너무 과하게, 음, 네네. 음, 그렇죠. 네네네. 어, 의학적으로 일단 천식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나요, 선생님?
네, 좀 어려운 이야기가 되는데요.
네.
어, 이제 천팔백 년대는 어, 천식을 그냥 가변적인 기도 폐색 질환, 그냥 기도가 좁아졌다가 다시 정상이 되면 넓어졌다가는 그런 질환으로 인식했다가 천구백육십 년대는 어, 이제 기관지 학회, 호흡기 학회에서 어, 기관지 과민성이 있는 질환을 천식으로 하자라고 정의를 내렸고요.
음. 네네. 기관지 과민성이라고 하면
어, 약간의 알레르기 반응이죠. 어, 과민성이 기관지 자체의 예, 과민성, 그러니까 동물 털이나 먼지나 이런 거에 의해서 과민한 반응을 일으키는 그런 질환이다라고 정의를 내렸는데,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어, 폐학회에서는 기도의 만성 염증성 질환으로 이제 정의를 내렸어요.
어, 기관지에 알러지가 일어나는 거. 네. 네네. 음, 음. 네. 네. 음, 천식을.
예. 그래서 이제 천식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제 이런 어, 영화 같은 거 보시면 이러잖아요.
음.
숨이 허허허 차면은 막 이렇게 가더니 이렇게 뿌리는 거 벤토릭 스프레이 아시죠? 그러니까 훅 흡입 한번 하고 훅 쉬잖아요.
네네네. 음, 음,
어, 이렇게 기도가 좁아지니까 이제 기관지 확장제를 쓰게 되죠.
음.
그래서 천식이라는 거 그렇게 기도가 좁아졌다가 내가 가역적인 질환이라는 거는 정상이 됐을 때는, 그런 과민 반응이 사라졌을 때는 정상이 된다라고 봤는데, 이제 만성염증성 질환으로 정의가 된 뒤부터는 어, 리모델링이라 그래서 비가역적인 기도 폐색으로 변할 수 있다라고 보기 시작한 거예요.
음. 네네.
무슨 이야기냐 하면 천식이 반복적으로 계속 발생하게 되면 내 기관지 점막의 평활근이나 세포의 기질적인 것들이 침착이 되면서 어, 기도 폐색 질환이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고 점점 나빠지더라.
음. 음. 네.
그래서 씨오피디라는 병으로 빠지게 되더라.
음.
그럴 수 있다라는 걸로 정의가, 질환의 정의가 바뀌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기도의 만성 염증성 질환으로 이제 정의가 되었다 하셨는데 이게 감기랑은 결이 어떻게 되나요? <laughs> 네네.
어, 감기랑. 네. 어, 우리 유경 씨가 이런 질문해 주실 때는 참 감사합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까지 했던 내용은 꼭 그 학교에서 호흡기 내과 강의하는 수준이거든요. 이 청취자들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일반 청취자들의 입장에서 그렇게 딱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네네.
그러니까 이제 천식과 감기는 완전히 다른 질환이에요.
어,
환자들이 느낄 때는 감기 걸려도 기침하고 그 다음에 콧물 흘리고 하잖아요.
기침하니까. 네네네.
그거는 바이러스에 의해서 어, 내 기관지나 또는 코 점막이나 인후나 이런 쪽에 이제 염증이 생기는 거죠.
음,
그러면서 분비물이 나오고 기침을 하지만 그 바이러스 질환을 이겨내면 뭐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치료 안 하면 칠 일, 치료하면 일주일 걸리는 <laughs> 감기다.
네네. 음, 네. <laughs>
그죠? 그렇게 우스갯소리로 하잖아요.
음, 음, 음.
어, 그렇게 자연히 낫는 병이지만 이 어, 천식이라는 병은 기관지에 과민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훨씬 만성적인, 그러니까 그런 바이러스 한 번씩 걸리는 게 아닌 반복적으로 그런 소인을 만나게 되면 감기 한 번 걸리고 난 뒤에 꼭 천식으로 이, 연결이 된다든지 진행이 되는 거죠.
네. 음, 음, 음. 아, 감기에서 천식으로 진행이 될 수는 있는 거예요?
진행되는 환자도 예, 어, 예.
음,
감기만 걸리면 그때부터는 천식이 같이 오게 되는 그런 경우도 어, 발생합니다.
네. 아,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감기처럼 옮을 수도 있는 건가요, 천식이?
아, 네. 어, 감기는 전염이 되죠.
네네네.
바이러스니까. 그 다음에 인플루엔자도 전염이 되고요.
음,
그런데 천식은 그렇죠.
아니에요. 음,
알레르기 질환이기 때문에 오히려 사실은 외부적인 소인보다는 내, 나의 내재적인 소인이 훨씬 중요합니다.
음, 네. 음,
어, 그래서 전염되는 거 아닙니다.
네. 그럼 기침 막 토하듯이 하는 분 옆에 가서 이렇게 두들겨 드려야겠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권혁성,
서유경,
제작의 김미옥.
박송이었습니다.